이번에는 소송 당사자들이 여러 명인 경우 대표하는 한 명을 선정하기 위한 선정 당사자 신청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선정 당사자 신청이란 무엇인지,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경우에 선정 당사자 신청을 할 수 있는지, 신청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신청서는 어떻게 작성하는지, 필요한 첨부 서류가 무엇인지 확인하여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소를 제기한 원고라면 인원이 수백 명이라도 모두 소송 당사자가 되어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변론기일마다 모두 법정에 출석해야 하는 수고로움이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동일한 사건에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다수인 경우에는 선정당사자 신청을 통하여 소송 당사자들을 대표하는 한 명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선정 당사자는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김모 씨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다녀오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하였습니다. 사고를 당한 가족들은 모두 한 달간 입원을 하였고 운전자에게 치료비를 받기로 합의하였는데요. 그러나 운전자는 현재 사정이 어렵다는 이유로 합의금 지급을 차일피일 미뤄 김모 씨와 김모 씨의 가족들은 이모 씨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가족들 모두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원고가 되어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김모 씨는 매번 변론기일마다 가족 모두가 출석하는 것이 너무 번거롭다고 생각하여 고민하던 중에 선정 당사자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김모 씨는 본인이 가족들을 대표하여 소송을 진행하기 위해 선정 당사자 신청을 하려고 합니다. 선정 당사자는 같은 뜻을 가진 소송 당사자들 중에서 모두를 대표하여 소송행위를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소송을 진행하던 가족이 사망하여 남은 가족들에게 소송이 승계되었거나 단체 소송을 하는 경우처럼 같은 뜻을 가진 당사자가 여러 명인 경우에는 모두를 대표하여 당사자가 될 사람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된 당사자는 변론기일에 반드시 출석해야 하기 때문에 만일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였다면 다른 당사자로 변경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성년자와 피성년 후견인의 경우에는 오로지 법정 대리인에 의해서만 소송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선정 당사자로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선정당사자 신청 사건에서 선정자는 선정당사자를 지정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선정당사자는 여러 사람들을 대표하여 소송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신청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진행 중인 사건 번호와 원고와 피고를 간략하게 표시하여 줍니다. 신청 내용은 위 사건에 관하여 아래 사람을 민사소송법 제오십삼 조 제일 항에 따라 원고들을 위한 선정당사자로 선정한다고 기재합니다. 이때 당사자의 명칭은 자신의 상황에 맞게 수정합니다. 그리고 선정당사자로 지정할 원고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를 기재합니다. 첨부 서류로는 다른 선정자들의 인감증명서를 함께 첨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청서에 선정자들의 인감도장을 날인하여 소송이 진행 중인 법원에 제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선정당사자 신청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이해가 되셨나요? 선정당사자 신청은 같은 뜻을 가진 소송 당사자들이 여러 명인 경우 한 명을 대표로 지정하여 소송행위를 진행할 사람을 선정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선정된 선정 당사자는 변론기일에 반드시 출석해야 하고 만일 출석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다른 사람을 선정 당사자로 변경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각자 상황에 맞게 신청서를 작성해보세요.